아 찬원이 없으면은 이거 금세 무너집니다.
어.
먼저 이찬원 씨께는 이제 보니까 예고 영상 보니까 왼쪽 오른쪽에 이제 예능 만렙인 두 형제분을 가운데서 거느리고 계시던데 소감이 궁금하고요.
네.
그리고 두 형제분과 조현아 씨께서 보시기에 이찬원 씨 진행 실력 어떤지 짤막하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양세형 씨와 양세찬 씨가 저희 첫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두 분이 진짜 찐 형제 케미를 보이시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실제로 자주 의견 충돌이 있어요.
어. 아, 진짜 약간 붙은 분위기까지?
예, 예. 이제 의견들이 많이 붙고 이제 여기도 이제 의견 충돌이 많지만 또 이제 이쪽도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충돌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아.
여기는 이제 예.
내가 문제다, 세찬 씨.
그래서 아마 그 양 형제 간의 어떤 그 의견 충돌을 좀 중재하라는 중재자의 의미로 저를 아마 여기다 두신 것 같고요.
특별히 진짜 가운데에 쏙 앉혀두셨어요.
네네.
어.
그리고 양세형 씨와 양세찬 씨랑은 제가 이제 방송을 많이 같이 했기 때문에 어, 두 분 다 이제 호흡을 많이 맞춰봤기 때문에 그 호흡을 좀 기대하면서 저를 이 자리에 배치해 주신 것 같고 그리고 또 우리 조현아 씨가 끝에서 정말 재밌게 진행을 또 그 양세형 씨랑 또 되게 뭐가 있어요 또.
음. 음. 아, 어, 저쪽 케미가 또 있어요.
예예예.
오.
여기가 약간 뭔가 뭔가 가끔씩 큐피트도 좀 뭔가 날리고 예.
어머, 어머, 어머.
뭔가 그런 라인들이 있어요.
오. 아, 여기는 티격태격 케미, 저기는 약간의 큐피트가, 와, 약간, 약간의, 어, 어.
그렇죠, 그렇죠. 네. 약간의 큐피트가 오- 오고 가는. 그래서 이제 예, 아무것도 안 오고 가는 저를 중간에 앉히지 않았나.
아, 그래서 진행을 열심히 해라.
네. 예, 예,
어, 그러면은 한번 해명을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조현아 씨, 좀 주- 이찬원 씨가 진행하고 계신 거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일단 저는 녹화 시작하고 너무 놀랐어요.
왜요?
그냥 실제로 들으니까 엄청 진행하시는 목소리가 우렁차시고 진짜 성우가 따로 없을 정도로 전달력도 너무나도 뛰어나시고
음. 아, 진짜 아나운서들이 지금 되게 샘난다니까 이찬원 씨 발음이 좋아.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되게 어, 여럿의 얘기에 좀 경청을 다 같이 해주는 분위기를 좀 잘 중간에서 침착하게 잡아주시는 역할을 잘 하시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아, 진짜 그럼 예능 대선배인 양세형 씨가 보시기에는 어떠세요?
어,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찬원 씨가 대본을 받으면은 다 외워오는 것 같아요.
음.
느낌이. 그러니까 흐름에 있어서, 그러니까 촬영장 감독님들을 보면은 처음부터 마지막 그림을 다 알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이제 그 이제 갑자기 어 사고가 있을 때 갑자기 그 급변하게 대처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걸 알기 때문에 하는 거잖아요.
돌발 상황? 네.
근데 찬원 씨가 이렇게 보면은 중간중간에 약간 어긋나려고 할 때 다시 바로 잡아와서 다시 되돌려 다시 진행을 시키고 이런 것들도 굉장히 잘하고 어 무엇보다 사실 저랑 양세찬 씨, 현안 씨는 사실 다 세 명 다 깡깡이들이거든요.
오. 깡깡이? 어떤 의미일까요?
그러니까 예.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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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가 더 먼저다.
네. 그렇게 막 그 네, 지식 수준이 지식 수준이 많진 않지만 근데 워낙 그 예를 들어서 어려운 단어나 심지어 필쌤도 깜짝깜짝 놀라요.
진행보단. 어.
어, 그걸 어떻게 알았냐고. 근데 확실히 공부를 했었어가지고 어 저희들 중에서 굉장히 브레인 역할을 해주고 있고 찬원 씨마저 찬원 씨마저 만약에 그런 단어를 몰랐으면은 약간 좀 약간 약간 연예인들 쟤네들 약간 이럴 수 있는데 아주 그 훌륭한 역할을 해주고 계시네요.
오. 예. 오. 그래요.
예 예.
어, 훌륭한 역할을 하고 계신다.
예, 예.
어, 양세찬 씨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인정이에요? 어.
아 찬원이 없으면은 이거 금세 무너집니다.
어.
야 진짜로 왜냐면은 그 뭐 경제 용어도 있지만 사실 선생님이 혼자서 하기에 좀 버거울 때 뭔가 옆에서 막 그 고급 단어들을 써주면서 들어와야 되는데 그 고급 단어를 사실 찬원이가 다 하고 우리 선생님 이제 웃음을 많이 받고 있죠.
어. 예. 아니 그러면 진짜 김경필 트레이너님 생각하시기에는 진짜로 고급 단어들 전문가 수준이 맞나요?
예.
어느 정도의 레벨일까요?
어, 근데 찬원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그 전에 이제 변호사님들하고 이렇게 오래 방송을 했던 프로그램도 있었다고 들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지 어, 저거 내가 설명해야 될 것 같은데 약간 이런 것들도 굉장히 잘 풀어.
아하.